안녕하세요. 밥상머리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심선민 작가님과 함께 아빠와 함께하는 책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이제 소금 화분으로 서로의 감정을 한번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저희 지난번에 한번 그 조아리 창 해봤었잖아요.
아, 네.
네, 그거를 오늘이 실전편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책놀이도 하면서 어떻게 그러면 그 조아리 창을 활용해서 엄마와 아빠하고 또 아이들하고 서로 감정을 좀 표현해볼 수 있을까?
아, 예, 예. 음,
네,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볼까 해요.
어, 정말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냥 단순하게 검사만 하면 되게 추상적일 수도 있고, 또 되게 딱딱해서 아이들이 별로 재미없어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놀이를 또 심리검사랑 같이 해본다면 정말 유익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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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님이랑 <laughs> 저랑 한번 해볼 텐데, 먼저 하기 전에 두 권이 제가 오늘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예.
하나는 지식과학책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일반 이야기 그림책인데, 먼저 지식과학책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네. 예.
아이세움에서 나온 반짝반짝 까칠까칠 소금을 조심해 라는 그림책이에요.
소금을 조심해.
네, 저는 먼저 이 책을 읽기 전에요, 아이들하고 좀 질문을 먼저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음, 네, 네.
왜냐하면 아이들이 의외로요, 소금을 알긴 아는데 그 디테일한 부분을 모르는 경우 꽤 많거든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떤 질문을 대표님 한번 해보면 좋을까요?
네.
<laughs> 아이들하고.
어, 이제 지식과학책인데, 대상 연령은 한, 네.
네. 네. 5세부터 초등 저학년까지 충분하게 볼 수 있고요.
아, 네.
네, 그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도 쉽게 접해볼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질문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소금이 언제 생겨났을까?
음.
아니면 바다가 짠데 그 소금이 어디서 온 걸까?
아, 네. 음,
언제부터 그렇게 짜기 시작했던 걸까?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외로 아이들이 잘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어른들도 물론 그렇지만.
네. 그래서 교과서에도 실려 있는데 소금을 만드는 맷돌이라는 우리나라 설화가 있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도둑이 뭐든지 나오는 그 맷돌 훔쳐다가 바다로 갔는데, 예, 소금을 나오라고 해서 이게 가라앉는 바람에 이렇게 됐다.
네. 네.
뭐 이런 얘기가 있지만 저도 어렸을 때 그게 진짜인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아이도 5살 때 이제 그 고모부가 물어보셨어요.
예. <laughs> 네.
저희 아이한테 너 바다가 왜 짠 줄 알아?
음.
그랬더니 에이, 고모부 그것도 몰라요? 바닷속에 맷돌이 계속 돌아가고 있어서 그래. 근데 너무 귀여웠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예.
네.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렇게 픽션의 세계에서 살다가도 점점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특히 이제 중학년쯤 되면 아이들에게 이런 논픽션 관련된 책들을 조금씩 읽혀야 되는데, 이런 그 그림책으로 된 딱딱하지 않은 이런 논픽션을 또 이렇게 재미있는 이야기로 풀어준 이런 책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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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번 기대.
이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저희가 다 소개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소금이 이제 우리 일상생활에서 소금이 어디 있을까 한번 본 다음에 이렇게 굉장히 오랜 시간 전에 소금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예를 들면 소금이 45억 년 전 지구가 맨 처음에 생겨났을 때 지구가 이렇게 펄펄 끓고 폭발하면서 독한 가스를 뿜어냈는데, 그러면서 뜨거웠던 지구가 천천히 이제 식으면서 이제 독한 가스랑 여러 물질이 섞여서 소금 성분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비가 내리면서 그게 바다 위에 이제 흘러 들어갔다.
네.
이렇게 하면서 그런 어떤 팩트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동화 속에 맷돌이 돌아간 게 아니었네?
네.
라고 하는 부분과 좀 상반되게 이런 지식적인 부분들도 좀 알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뒤에 보면은 그러면 과연 바다 속에 소금이 있는데 이 물 안에 있는 소금을 어떻게 소금 결정체로 만들까, 이런 것도 아이들이 궁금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이들하고 한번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네.
그다음에 이렇게 우리 일상생활에 굉장히 많은 곳에 소금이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또 하나 굉장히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는 요거였는데요. 내 방에도 소금이 있다라는 부분이었어요.
아, 네.
우리 이 공간에도 사실은 소금이 굉장히 군데군데 있거든요. 소금 성분이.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소금이 없으면 안 되는데, 근데 왜 소금이 우리 몸에 좀 해로운 부분이 있는데 왜 그게 해로울까? 그 다음에 왜 소금이 또 해결사 역할을 할까? 이제 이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음식들, 소금이 절인 음식들, 김치라던가 젓갈이라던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나오고 있어서, 소금이라는 어떤 주제 하나를 갖고 굉장히 좀 다양한 부분을 좀 접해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아이들이 가장 또 쉽게 또 접할 수 있는 소금을 주제로 해서 이렇게 다양한 지구과학, 화학 이런 이야기를 또 다루고 있는 아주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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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혹시 대표님은 아이들이 이렇게 소금 관련해서 좀 궁금해했거나 <laughs> 그런 사건은 혹시 없으셨어요?
네. 그렇죠.
네.
얼마 전에 이제 섬에 놀러 갔었는데 아이들하고 놀다가 파도에 휩쓸려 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물에 퐁당 빠졌죠.
네.
저희 두 딸하고 저랑 셋이.
네.
예, 그때 굉장히 짰죠. 근데 둘째 아이가 너무 어려서 그런데 그 짠맛을 아마 처음 봤을 거예요.
네.
그렇게 짠 거를.
그쵸. 네.
아, 바다가 짜구나라는 사실을. 예, 그쵸.
이론상으로는 알았겠지만, 네. 그리고 아이들이 집에서 그 소금을 이렇게 먹어보고 싶어하는 경우도 많아서 실제로 저희 아이도 맛도 보고 해요.
그쵸. 네.
그러면 정말 정말 짜기도 하면서 그 결정체가 이렇게 만져지기도 하고 좀 까칠까칠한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따가 우리가 책놀이에서 한번 아이들하고 직접적으로 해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볼 생각이고요.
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책은 설탕 엄마, 소금 아빠. 제가 이제 이야기 그림책인데요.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픈 그런 책이기도 해요.
음,
어떤 내용이냐면 설탕 엄마랑 소금 아빠가 살았는데 이 둘이 부부예요.
음. 아, 네.
네, 근데 둘이 맨날 싸우는 거예요.
아, 비슷하지만 정반대인, 예.
싸우는 이유가 뭐냐면 설탕 엄마는 소금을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음,
나는 단 게 좋은데 당신은 너무 짜.
음, 음,
난 소금을 싫어 얘기하고 있고, 소금 아빠는 반대로 설탕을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맨날 이렇게 싸우는 그런 이야기예요.
네. 음,
근데 제가 이 책에서 조금 주목하고 싶었던 건 뭐였냐면, 책 날개 앞부분에 옮긴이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음,
부모님들이 다 우리가 누구나 불화가 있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부모님들이 좀 싸우는 모습을 저도 본 적이 있고, 또 반대로 제가 또 싸우는 모습을 아이들 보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있을 법한 그런 이야기인데, 이럴 때 과연 우리가 부모로서 잘 좀 현명하게 해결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아이들의 그런 불안한 마음을 잘 어루만져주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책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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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참 이 소금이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딱딱한 주제 같은데 이렇게 자연과학적인 책들 또 이거는 또 인문과학적인 예, 심리학을 다룬 책들 이렇게 다양한 그림책이 있다는 건 저도 처음 알았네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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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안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둘이 싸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그 엄마 아빠가 싸우면서 굉장히 심한 말들을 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말이에요.
음, 음,
소금 아빠가 당장 나가 이 설탕 덩어리 아줌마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네.
<laughs> 네, 굉장히 정말 만약에 진짜 실제 상황이라면 정말 분노할 만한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해요.
아, 네.
그래서 당장 나가, 가서 흙집이나 짓고 혼자 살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 설탕 엄마가 결국 집을 나가버려요.
음,
그래서 따로 별거를 하게 되고, 나중에는 결국에 화해를 하게 되는데 어떻게 화해를 하게 되냐면 비가 굉장히 많이 오게 돼요.
아, 음, 아, 네.
그때 설탕 엄마가 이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 소금 아빠 집이 그 비 때문에 무너질까 봐.
음, 음,
아니나 다를까 비 때문에 녹고 있는 거예요. 그 집이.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우리 집에 오라고 설탕 엄마가 얘기를 이제 하는데, 그러면서 둘이 어떻게 하다 우연히 뽀뽀를 하게 됩니다.
음, 음, 아,
근데 이게 붙어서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겨우겨우해서 떨어졌는데, 그 이후로 설탕 엄마한테는 소금이 조금 붙게 되고, 그 다음에 소금 아빠한테는 설탕이 붙게 되면서, 아, 서로 우리가 좀 반대의 맛이었는데 이런 것도 괜찮았구나, 라는 걸 좀 느끼게 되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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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 우리가 서로 다르다는 게 틀린 게 아니구나, 그런 좀 다름과 틀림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주제가 다 담겨 있는 그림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참 단짠단짠한 요새 누가 좋아하는 그런 스토리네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 책도 한번 아이들하고 소금이라던가 설탕 같은 좀 결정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때, 책놀이 할 때 활용해 볼 수 있는 책이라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책놀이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